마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오케이. 좋아, 눌러, 눌러, 눌러봐, 눌러봐. 눌러, 눌러, 눌러. 준영아, guillotine만 조심하면 돼, guillotine만. 준영아, 이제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안 걸려, 안 걸려. 목을 밀어, 목을 밀어. 목을 밀면 돼. 그렇지. 상대 힘 빠지고 있어, 준영아. 그 빼면 네가 이기는 거야. 준영아, 안 되면 목깃 잡고 눌러. 팔꿈치로 목깃 잡고 눌러버려.
종혁아, 판단해봐.
그렇지, 풀린다. 바로 풀린다 이제.
판단해봐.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괜찮아.
전손 뺐어, 전손 받았어. 준영아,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천천히 해. 이기고 있어, 준영아.
이제 뭐를 해야 될지 판단해봐.
이기고 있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상체 세워야 돼, 상체. 목 세워라, 목 세워라. 목 세워라, 준영아. 그렇지. 무릎 누르고, 다리 누르고. 넘어지면 안 된다. 일어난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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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다시, 다시.
가, 끝까지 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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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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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그거 해. 아, 잘하는 거야, 잘하는 거야. 계속 해. 준영아, 이기고 있다, 이기고 있다. 급할 필요는 없어. 준영아, 2분 20초야. 절반 정도 진행했어.
자, breathing, breathe. Breaking, breathe.
급할 거 없어, 준영이. 준영아, 중심이 좀 높다. 중심이 좀 높다.
Easy, easy, easy.
상대 아무것도 안 하니까 하지마. 가만있어. 천천히. 준영아, 이제 한번 해보자, 이제.
예.
팔 조심해라, 팔. 팔이랑 트라이앵글 조심해라. 준영아, 1분 46초 남았어. 1분 46초. 발이 신경 쓰인다, 발이. 발 신경 쓰인다. 그렇지. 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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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트라이앵글 조심하고. 넘어져, 그렇지. 그렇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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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Okay, one and a half.
다시, 다시, 다시. 시계 보지 마, 시계 보지 마. 1분 27초. 1분 27초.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오케이. 끝까지.
바로!
나이스. 나이스.
최재현 선수.